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감사. 두 번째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신분권세 고백합니다. 성령 함께, 성령 인도, 성령 충만, 사단 결박, 천사도움, 하나님 나라, 세계 복음화. 우리 회복할 거 같이 봅니다. 창세기 일 장, 창세기 이 장 칠 절 생명, 창세기 이 장 팔 절 에덴의 축복, 보좌의 축복, 천군 천사, 시흥완초월 성령, 이삼칠비 흑암 결박. 그 이어져 있어요. 같이 합니다. 전무후무한 나, 전무후무한 교회, 전무후무한 업. 예, 그리고 마지막은 시대 살리는 응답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 암송 말씀, 기도에 관한 얘기 같이 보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이거 암송하겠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내 이름으로, 내게, 내가. 예수님입니다. 한 번 하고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예, 십사, 십사. 알겠죠? 같이 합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로마서 일 장의 그 유명한 말씀입니다. 자, 복음은, 자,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인데 구원의 능력이에요. 구원. 자, 복음은, 복음 속에는 구원의 능력이 있어요. 자, 암송 말씀 오늘 기도 응답의 확신. 렘넌트가 복음과 함께 여러분이 기도만 회복하면 끝납니다. 기도. 아마 기도 잘 안 될 거예요. 그러나 이제 기도 회복해야 됩니다. 기도, 어, 응답에 대한, 어, 확신이 필요해요. 자, 하나님께서 응답하는 기도는 뭐냐 도대체?
가장 중요하고 오늘 말씀도 너희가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기도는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약속이에요. 뭐든지 예수님 기도하세요. 그리고 말씀입니다. 말씀 잡고 기도하세요. 말씀이 하나님 약속이에요. 약속이래요. 약속. 말, 말씀 잡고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하나 조심할 게 뭐냐면 혹시 잘못된 게 있으면 회개하고 기도해야 돼요. 죄는 하나님과 우리를 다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자, 천군 천사 움직입니다. 보좌의 축복입니다. 시공간 초월 누가 역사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합니다. 이삼칠 및 흑암 세력이 결박됩니다. 이게 기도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에 천사는 동원되고 성령은 역사하고 흑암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뭐가 임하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이게 응답을 합니다. 렘넌트 특징이 뭐냐? 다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는 이제는 여러분의 집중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요셉도 기도했어요. 요셉은 어디서 기도했을까? 요셉 뭘로 팔려갔지요? 노예 생활하며 기도했어요. 다윗은 뭐 쳤지요? 양을 쳤어요. 목동. 양을 치며 기도했어요. 기도는 아무데나 할 수 있어요. 양을 치면서 노예 생활하면서 하면 됩니다. 사무엘은 어디서 기도했을까? 교회에서, 언약궤 옆에서. 항상 여러분 기도할 수 있어요. 어디든지 기도하면 됩니다. 한번 같이 할까요? 렘넌트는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엄마, 아빠 의지하지 마세요. 참고하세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세요. 이러면 기도해야 돼. 뭐든지 기도. 뭐든지 기도해야 돼. 그래서 렘넌트는 한마디로 기도의 사람이 돼야 돼. 이게 마지막 여러분이야. 그리스도와 함께 기도의 사람. 자, 두 번, 이제 첫 번째 복음은 구원의 능력이. 자, 복음은 구원의 능력인데 복음을 다른 말로 말하면 기쁜 소식이에요. 큰 기쁨. 엄청 큰 기쁨. 그 복음의 반대가 뭐냐? 큰 슬픔. 기쁨이 아니고 아주 큰 슬픔의 고통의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복음이 필요한 겁니다. 큰 고통의 슬픔 소식이 인간에게 원래 하나님께서 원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축복 아닙니까? 생명, 영적 존재로 만드시고 그 사람을 에덴의 축복을 주시고 엄청난 축복을 다 주었습니다. 인간에게. 이게 다 망가진 게 뭐냐? 슬픈 소식이야. 이게 다 뺏겨버렸어. 이건 다 망가져버리고 어디서 망가졌죠? 창세기 몇 장에서? 창세기 삼 장에서 다 망가집니다. 여기서 비극, 고통의 소식이 들려와요. 창세기 삼 장 소식이 뭐냐? 한마디로 슬픈 소식이에요. 그럼 창세기 삼 장 소식이 뭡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소식입니다. 이게 비참한 거예요. 어린아이가 엄마 떠나서 걔는 비참합니다. 큰일 나는 거 이제. 그때부터 이제 떠나서 누구한테 잡히죠? 사탄에 잡혀버립니다. 이게 비극의 소식이에요. 인간의 죄에 빠집니다. 비극의 소식이에요. 평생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이 사건 때문에 사람들은 평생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다 똑같습니다. 아무리 돈을 벌어도 안 돼. 이건 똑같아. 공부 일 등에도 안 돼. 똑같아. 교통과 많은 저주를 당하는 거예요, 인간들이. 그래서 괴로우니까 술도 먹고 마약도 먹고 막 중독되고 더 무너져버리는 나중에는 이제. 그러다가 인간은 마지막에 영원한 지옥이라는 더 큰, 더 슬픔, 더 큰 고통이 와 이제. 죽으면 끝이면 되는데 더 큰 고통, 슬픔이 지옥 가버려요. 이거 못 가나요? 또 우리 자녀들이 또 갑니다. 끝없는 대물림, 비참한 소식이에요. 이게 큰 슬픔, 고통의 소식이에요. 이 문제는 절대 해결 못합니다. 이 문제는 인간이 절대 불가능해. 아무리 내가 바울처럼 큰 학벌을 가져도 안 돼. 아무리 내가 성공해도 안 돼. 성공해도 지옥 못 막아. 그 돈으로 지옥 못 막아. 사탄 못 이겨. 안 되는 거야, 이게. 선행해도 안 돼. 그래서 인간은 불행한 거야. 왜 안 되니까. 몸부림쳐도 안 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게 복음입니다. 이 말이 뭡니까? 한마디로 이 모든 곳에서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빠져나가. 못 빠져나오는데 빠져나온다, 빠져나온다. 영어로 써볼게. 이게 뭐랬죠? Exit. 이게 빠져나간다. 이게 뭐냐? 비상구, 출구, 탈출구. 자, 이게 뭐냐? 한마디로 탈출. 탈출의 문이 열려버렸어요. 이게 복음이에요. 빠져나간다, 빠져나가. 그 소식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이 길을 열어놨습니다. 자, 같이 합시다. 렘넌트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자, 렘넌트는 비상구를 알고 있습니다. 비상구 막혔다 죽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여자의 후손입니다. 이게 여자의 후손. 목사님은 길을 찾았어요. 다행이죠. 여자의 후손이 가장 먼저 뭘 깨뜨리죠? 뱀의 머리 사탄을 깨뜨려버립니다. 여자의 후손이 사탄을 깨뜨려버리고, 여자의 후손 죄 없습니다. 인간의 죄를 해결하시고 영원한 지옥 권세 박살내고 이 말이에요. 거기서 빠져나와, 빠져나와. 빠져나와서 영원한 천국 가는 길, 하나님 만나는 길. 여자의 후손, 우리가 그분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그분을 우리가 그리스도 이 말이에요. 이름이 누구라고요? 예수 이 말이에요. 이분이 왔습니다. 이름이 뭐라고? 이름이 예수 이 말이에요. 예수. 예수. 그 주님이 십자가에 죽었어요. 모든 문제 뭐라고? 끝 이 말이에요. 오늘 그 예수가 어떻게 해서 부활. 부활은 뭡니까? 승리를 말합니다. 지금 살아계신 예수입니다. 죽은 예수 아니에요. 부활했습니다. 부활. 그 주님을 우리가 믿고 영접할 때 다 구원받습니다. 이게 좋은 소식이에요. 자, 이제 구원받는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이냐? 오직 의인은, 의인은, 의인이 뭐냐? 렘넌트란 말이에요. 구원받는 우리는 뭘로 산다고요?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으로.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과거는 영적 고아야. 혼자 살아야 돼. 이제 하나님 만났어. 믿음으로 살아야 믿음. 자, 이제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제. 뭔가 믿음 대상이 생겼어, 이제. 그러니까 믿음 산단 말이 뭐냐면 첫 번째, 믿음은 바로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로 사시길 바랍니다. 이게 방법이 다르게 그리스도로 사는 사람, 그리스도를 뭐 삼은 사람이요? 주인 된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 그래서 삼중직 뭐죠? 첫 번째 왕. 사탄이 왕. 왕권. 왕권으로서 왕권 사탄이 계시고, 두 번째 뭐예요? 제사장. 죄, 저주를 이기신 분입니다. 제사장. 세 번째 뭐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 선지자. 이걸로 사는 게 렘넌트입니다. 같이 합시다. 렘넌트는 그리스도로 삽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여러분이 가는 길에 사단은 무너지고 재앙 떠나고 길이 열립니다. 그리스도 그 말이에요. 믿음으로 산단 말이 뭐냐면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 약속으로 사는 말씀. 렘넌트는 세상 말, 사람 말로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사람 말은 참고해야 돼. 근데 어떤 사람들은 사람, 하나님 말씀은 안 듣고 사람 말만 계속 들어. 그러니 이게 믿음 못 사는 거예요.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들어도 말씀 내게 별 유익이 안 돼. 혹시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나는 말씀 별로 유익이 안 된다. 왜 그런지 아세요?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을 갖다가 믿음으로 연결시키지 않는 거예요. 말씀 듣고 다 잊어먹고 또 그냥 살아. 믿음으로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유익이 안 돼. 하나님의 성경 믿음으로 결부시켜라. 결부가 뭐냐면 연결시켜라. 왜 믿음을 안 가고 다 없애버리냐? 믿음으로 결부하면 믿음대로 이것은 어디로 갈까? 삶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이게 렘넌트가 사는 방법이에요. 여러분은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말씀 뭐와 결부하라고요? 믿음과 결부시켜서 어디로 가라고요? 삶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은 말씀의 성취를 체험해야 됩니다. 왜 성취 안 되냐? 믿음으로 결부하라는 거예요. 날마다 사람 말은 그렇게 중요시고 세상 말은 그렇게 하는데 말씀은 다 잊어버렸어. 믿음으로 안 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 무능한 거예요. 목사님은 말씀을 믿음을 결부시켰어요. 말씀 체험됩니다. 왜? 말씀 하니까 삶으로 가니까 체험을 하지. 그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사단은 말씀 다 뺏어가고 사람 말, 세상 말만 다 듣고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무능해진단 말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기도로 산단 말이에요. 여러분 무엇이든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딱 두 가지예요. 기도로 살 것이냐, 염려로 살 것이냐, 딱 두 가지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염려하는 사람이 똑같은 분이 돼. 날마다 염려해. 기도 안 해. 그러니까 날마다 염려로 사는 거 불신자가 똑같이 산다니까. 안 돼. 여러분 기도로 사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 기도해. 무엇이든지 보자. 아까 뭐랬어요? 예수님께서. 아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암송 해볼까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라. 내가 행하리라. 자, 예수님께서 뭐든지 기도해라. 기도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행하겠다. 같이 합시다. 렘넌트는 그리스도로 삽니다. 렘넌트는 말씀으로 삽니다. 렘넌트는 기도로 삽니다. 아멘. 이게 여러분 살 방법이에요. 이렇게 살면 돼요. 자, 결론입니다. 이제 결론은 우리가 복음, 그리스도 복음 안에 있는 것이 있어요. 많이 있지만 첫 번째는 오직입니다. 오직. 오직은 다른 게 없어. 하나밖에 없어. 오직 그리스도, 또 뭐죠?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게 여러분이 사는 오직입니다. 오직 하면 두 번째 따라와요. 뭐가 올까? 유일성으로 따라와, 이제. 야, 유일성이란 말이 뭐냐면, 뭐 특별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 모습, 그냥 그대로 살아납니다. 그냥 내 모습 그대로인데 그냥 딱 살아나 버려. 그냥 내 모습 내가 그냥 자체가 응답이야. 옛날에는 내가 싫었어. 왜냐하면 오직 없으면 내가 싫어요. 막 다른 사람 좋아. 안 그래, 이제는. 내가 좋아. 왜? 오직 되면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 축복하십니다. 옛날에 나 같은 거 막 이렇게 했다니까요. 나는 이렇게 안 해요. 내 모습 그대로. 같이 합시다. 렘넌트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아멘. 비교하지 마세요. 왜 나 이렇게 키가 작을까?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 키가? 왜 이렇게 클까? 그게 무슨 상관이 있냐 말이야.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 아무 필요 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 형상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유일성이란 말이에요. 세 번째는 재창조. 자, 이제는 나를 넘어서네, 이제는. 이제 내가 아니야. 그리스도가 주인 돼서 성령이 함께 재창조. 자, 재창조가 뭐냐면 살아나, 살아나. 뭐가? 사탄에게 빼앗겨 다 막 살아나, 이제 거꾸로. 뭐가 하나님의 형상이 살아나. 야, 이게 완전 달라, 이제. 오직 하니까 유일성, 내 모습 그대로 막 다 하나님 형상, 뭐 생명, 또 에덴이 뭐냐? 환경이 다 바뀌어. 에덴의 축복. 또 뭐지요? 능력, 보좌, 뭐, 아, 이런 게 막 살아나요. 보좌, 천군천사, 뭐 시공간 초월. 이런 단어들이 성령의 역사, 이삼칠, 전 세계 빛, 여러분 살아납니다. 이게 복음이 살아나. 그 열등감 필요 없어. 살아나. 내 모습 그때 막 살아나. 재창조. 이렇게 되니까 내 인생이 완전 전무후무야. 야, 이럴 수가 없어. 내 인생이. 과거와 너무 달라져서 전무후무, 한나, 교회, 업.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시대입니다. 시대에 살리고 세상을 살리네. 그 연약한 사람이 살아서 온 땅을 살게 되었어요. 이게 복음입니다. 같이 합니다. 렘넌트는 복음 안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전무후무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가는 곳에는 시대에 세상에 재앙이 떠나고 살립니다. 아멘. 이게 복음이에요, 복음. 이게 부활절이에요. 이 부활. 이게 부활의 능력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문제를 끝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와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아멘. 이게 부활절이에요. 염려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주님 함께 하겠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 구원의 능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렘넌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행하십니다. 렘넌트는 오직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의 권세, 사단의 권세를 꺾는 왕권, 저주와 재앙 막는 제사장권, 하나님 만나는 길, 천사가 동원되고 성령이 역사하는 선지자의 권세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가는 곳마다 사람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대한민국 땅 위에, 북한 땅 위에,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